하이스트 반갑습니다. 헤이스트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얼마 전에 굉장히 핫했던 mid 공생형 밑창의 불드라를 일 코어로 가는 감전 퀸입니다. 룬은 이렇게 감전 돌발격, 사냥의 징표 끈사, 절대집중, 빈망이나 주문작열 이런 식으로 들어주고, 템트리는 불드라 이후 기회, 밤끝 아니면 뭐 여기다가 세레다 같은 아이템들을 사면서 진행하게 되고요. 요게 어떤 거냐, 바로 이제 mid가 다른 top이나 bottom에 비해서 라인이 짧은 걸 이용해서 라인을 밀든 상대한테 딜교를 하든 다시 집 가서 bottom이나 top 로밍 또는 mid에 복귀를 하는 그런 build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게 콤보를 쓸 때 이 불드라 해서 불드라를 확정으로 넣을 수 있는데, 요때 궁극기 데미지가 들어가게 하려면 불드라를 조금 천천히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콤보가 이 불드라 평, Q평 요런 식으로 해야지, 이걸 불드라를 너무 빨리 쓰게 되면 이렇게 궁 데미지가 안 들어가게 된다는 거, 요 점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러면 바로 게임으로 가보시죠. 가봅시다. 이번 판 mid 퀸 도비 영상에도 나왔던 그 mid 공생형 신발 불드라 일 코어로 가는 그런 mid 퀸입니다. 퀸이 mid에서 사실 라인전을 버티기에는 굉장히 힘든 champ인데, 그거를 궁극기 이속 증가랑 공생형 신발의 이속으로 커버를 하면서 라인 밀고 집 가고 라인 밀고 집 가고 그런 느낌으로 누구보다 집을 많이 가는 그냥 화장실 meta 퀸으로 하는 겁니다. 이번 판 상대 mid는 아지르고 일단 빠르게 공생형 밑창에 불드라 뽑는 걸 목표로 한번 가봅시다. 감전에 돌발 일격을 들고 있어서 요 퀸이 은근히 초반 딜교환이 강해요. 평, 이평 이렇게 감전 터뜨려주면 아지르 아프죠. 아지르 육 렙 이후로는 궁극기 때문에 조금 딜교하기 불편할 것 같긴 한데, 육 렙 전에는 퀸이 사실 아지르한테 딜교 밀릴 것 같진 않거든요. 그렇지. 솔킬 이러고 정글까지 도와주러 가긴 할 건데 티모 실명 있으니까 마스터이 뭐 할 수 있어. 그렇지. 나도 왔어. Q, E, nice. 이게 퀸이 생각보다 센 것도 있는데 상대가 퀸 데미지를 예측 못하니까 방금도 어? 하고 점화에 킬각 당했죠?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유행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가 있다. 일단 육 렙 찍었고, 나 이거 라인 좀 밀어주면 안 되나? 잠깐만.
<laughs> 이거 맞아? 너도 맞아? <laughs> 와, 이거 야, 앞에서 집 가고 있다고 바로 들어오네. 자, 일단 집 가서 빠르게 공생형 밑창 티아멧 이렇게 사옵시다. 이게 또 티아멧이 좋은 게 이로 붙으면서 티아멧을 쓰면 티아멧을 확정적으로 넣을 수 있기도 하고 평타에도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.
데마시아의 명이 필요해.
아, 나이스. 네, 마스터이가 멘탈이 나갔네. 자, 빠르게 집 갔다가 다시 bottom 뛰어. 우리 퀸 뛰어오긴 했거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렇지. 다시 이렇게 딜교하고 집으로 사 초 귀환 핫! 체력 채우고 다시 mid로 날아갑니다. 이거 무한 반복이야. 이 귀환이 사 초가 되는 점이랑 퀸의 라인 복귀 속도가 이 궁극기를 찍고 나서 너무나도 빠르다는 점 때문에 생각보다 매력있어요, 이 빌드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응, 나는 그냥 평타만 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이 코어는 기회 올려줄 거니까 이렇게 불드라에 기회 하위템 올려주고 다시 여기서 공 키고 mid 한번 가볼까요? 이 불드라? 아! 진짜 원콤 데미지가 나와버리네. 지지.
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초반에 좀 솔킬 딴 것도 상대가 이 퀸 딜각을 몰라서 솔킬을 따였는데 그거에다가 먼저 합류해서 죽이고 로밍 가고 또 로밍 가고 로밍 가고 이러니까 상대 멘탈 터져가지고 십오 분에 서렌이 나와버리네. 다이아 일 랭크 게임이었고 딜량은 만 육천 일 등. 바로 다음 판도 한번 해보죠. 자, 한번 가봅시다. 이번 판도 mid 퀸, 상대 mid는 사일러스. 사일러스 상대로는 뼈방패가 좋아가지고 이번 판 뼈방패를 들까 말까 고민하다가 mid에서 퀸 하는데 무슨 뼈방패냐 하고 그냥 마법룬 들었습니다. 빈망이랑 절대집중 들어서 이속 데미지 추가로 챙겨줬고, 상대가 좀 물몸 친구들이 아래쪽에 많지만 <laughs> 위쪽에는 말파이트가 있어서 최대한 말파이트는 피하면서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내가 볼 때는 근데 바루스 세나 여기서 인베방어하고 있을 것 같지 않아? 쓰레쉬가 싹 들어가서 와드 탁 깎고 와드 탁! Nice. Nice.
평이평 감전딜 교환 너무 맛있고. 어쭈 어쭈. 대포 먹는 사일러스를 한번 살짝 괴롭혀주고 살짝 때려주고 살짝 때려주고. 아, 이거 조금 아쉽다. 플름 뺐으니까 그래도 일단 위쪽으로 빼라고 이렇게 찍어주고 롱 소드 신발 포션 사고 갑시다. 야!
당했습니다.
아니 이걸 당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친구는 나한테 왜 그럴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혹시 미드퀸이 마음에 안 들었나? 너 진짜 나쁜 녀석이구나. 아니 근데 나이스 깠다. 나 내려가는데 나 내려가는데.
안말하게 보지 마.
티아멧 평 큐 평, 평, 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퀸이 또 쫓아가는 거 잘하거든. 라인 클리어는 이렇게 티아멧으로 해주면 됩니다.
잘난 척하는 것 같아. 윗공기는 좀 어때?
하하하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사일러스 top텔을 타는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바루스야. <laughs> 좋아요. 라칼 깔끔하게 했으면 바로 강화기한. 이러면 미드는 라인 푸시 충분히 했고 top으로 한번 뛰어보자. 나 일단 오긴 했거든?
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.
오케이, 노플. 오, 나이스! 어시 들었다. 불드라 사고 다시 로밍을 가봅시다. 괜찮아, 퀸 가는 중, 퀸 가는 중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하하하, 이티아메. 일단 사일러스 한번 같이 따러 가볼까? 우리 퀸 빠르거든? bottom에서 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집에서 출발한 볼베랑 같이 뛰는 거 이거 진짜 예측 못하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컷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, 제압,
그렇지. 아, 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나는 일단 저거 막으러 가볼게 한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
처치했습니다.
이게 퀸이지. 살짝 살짝 겁주니까 그냥 스킬 다 빠지네. 할만한데?
생존
오치! 와! 공공 반피를 그냥 원콤 내버렸어요? 걔 그 조녀도 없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
학살 중
와, 근데 생각보다 한타 쪽 가도 퀸이 힘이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중후반에는 이속을 활용해서 수적으로 유리하게 이 대 삼, 삼 대 사 이런 싸움만 해주면 되다 보니까 후반에도 썩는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 옆에서 그냥 궁으로 알짱알짱 대면서 딜 못하게 하고 다시 틈을 타서 딜 넣고 빠지고 딜 넣고 빠지고 이런 hit and run 플레이가 확실히 괜찮네요.
소환사분의
데미지도 삼만 이천사백사십육으로 일 등? 심지어 잘 큰 원딜인데 우리 원딜도 되게 괜찮네요. 좋았습니다. Nice 지지.